날이 저물기 시작했어. 라클에 도착할 때쯤엔 딱 밤이 될 것 같군. 그야말로 정보 수집에 딱 좋을 타이밍이네. 그럼 린, 운전은 부탁할게. 예, 출발하죠.
<laughs> 手加減抜きで行かせてもらう。とどめだ。トラベラーハザード。我が道を行く。ただそれだけさ。
한 건 해결. 내 주먹과 바이크 앞을 막아선 시점에서 운이 다 했지. 하하, 역시 두 분을 모신 것이 정답이었던 것 같군요. 두 분 모두 더욱 실력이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뭐 최근 몇 달간 번거로운 놈들만 상대했었으니까. 안젤리칸 공화국에서 다시 수령했다 했던가? 예, 거기 계신 무술 스승님을 마지막으로 찾아뵙고 공화국은 공화국대로 여러모로 긴장된 상황인 듯하군요. 그래, 제국도 그렇지만 원대륙의 길드가 바빠서 정신이 없단 말이야. 뭐 가장 어려운 제국도 조력자가 왔고 작년에 피가 길드에 들어와준 덕에 꽤 많은 도움이 됐지만 피, 서덜랜드에서 만났습니다만 최연소로 정유격사 자격을 취득했다니 정말로 노력한 모양이군요. 내 교육법이 훌륭해서 그랬겠지? 그 애가 유격사가 됐다 싶더니 이번엔 네가 교관이 되다니. 너희가 언젠가 나를 뛰어넘을 날이 기대되는걸. 갈 길이 아직 먼 것 같습니다만. 안젤리카 선배님은 대륙을지는 어땠습니까? 아, 솔직히 이것저것 많아서 말로 다 설명을 못할 정도야. 특히 동부는 아니, 해가 질 듯하니 그만두지. 다른 기회에 토아랑 조르주도 같이 있을 때 얘기하마. 거드름 피우긴 하긴 이것저것 듣긴 했지만 대륙 동부라 노사님의 편지에도 적혀 있었지. 그래도 확실히 토아 선배님과 조르 선배님과 함께 듣고 싶긴 하군요. 그래, 그러고 보니 조르주가 분교를 방문하고 왔던 모양인데 뭔가 이야기한 건 없었나? 그 가면 쓴 남자에 대해서. 아, 푸른 지크프리트 이야기만이라면 다른 애들한테서 들었어. 땅의 정령, 검은 공방의 관계자로서 너희 앞에 나타났다던데 그렇게 닮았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은 불가능해요. 저희도 그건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랬지. 제도 근교의 공원 묘지 벌써 1년 반이나 됐나? 그래도 뭐, 그래도 신경 쓰이는 건 신경 쓰이는 거잖아. 예. 검은 공방에 대해선 조르 선배님께서도 조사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만. 어차피 조르주와는 회의가 끝나면 루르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거기 맞춰서 나도 뭔가 알게 되거든 연락하마. 죄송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이야기에 열중해버렸네. 날이 저물기 전에 라켈로 서두를까.
私の本気見せてあげる。ラーはっせい。ノーザンライトニング。 <laughs> しびれたかしら。殲滅完了。 <laughs> お疲れ様。
해가 많이 기울었군요. 이제 라크엘은 코앞이다. 딱 적당한 시간에 왔군. 그러고 보니 신 7번에 있는 금발 녀석이 여기 출신이라면서. 아, 애쉬 말씀이시군요. 실은 데려올까 하고 조금 망설였습니다만. 그래, 출신지라 익숙하기도 할 테고 기꺼이 따라왔겠지만 다른 학생들 체면도 있고 교육상이 좋진 않나? 예, 그것도 있습니다만 어쩐지 위태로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위태로워? 솔직히 센스와 포텐셜은 분교에서도 top class일 겁니다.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대부분의 일을 소화해낼 수 있는 높은 지능과 신체 능력. 도발적인 면은 있습니다만 커뮤니케이션 능력 자체는 높고 어느새 모두에게 의지가 되어주는, 그건 학교에서도 라켈의 지인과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다만 뭐라 해야 할지, 칼집 없는 날붙이 같은? 알고 있겠지만 내전 때 귀엔 라켈에서 동료들을 모아 무장한 강도들에게서 마을을 지켜냈어. 그 수법은 깔끔하고도 철저했고 때론 잔인할 정도였다더군. 그 결과 내전 후에 여러 곳에서 스카우트하려 했던 모양인데 나나 토발이 길드로 오라고 권유했던 건 그런 위태로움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일지도 몰라. 그랬습니까? 아주 약간 닮았을지도 모르겠는걸. 크로우, 그 녀석이라.
그 녀석은 애쉬만큼 뾰족하진 않았다만 그래도 진짜 자신을 감추고 표면적인 학생 생활을 보냈지. 아쿠스의 도입 테스트 중에 깨닫고 몇 번을 충돌했는지. 안젤리카 선배님, 그리운걸. 하지만 그 녀석은 조금씩 달라졌던 것 같아. 나나, 토아, 조르주, 사라교관님과 함께 지내면서, 그리고 2학년이 되어 린, 너희를 만나면서. 그러니 분명 너라면 뭔가 할 수 있을 거다. 제게 그런 힘은 없습니다. 하지만 애쉬뿐 아니라 유나, 그루트, 알티나, 뮤제도 저희 9, 7반과 마찬가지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성장하는 계기를 손에 넣을 수 있도록 그걸 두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건방진 소리도 하고 선비는 사흘만 안 봐도 괄목상대라더니 그 자세로 지켜봐주라. 맞다. 뮤제도. 뮤제라면 그 민트색 머리 하늘하늘하네? 걔는 걔대로 보통 내의가 아닌 듯한 느낌이 들던데. 선배님과는 아는 사이라고 들었습니다만 대체 어떤... 그의 조부신 이그리트 백작과 아버님의 연줄로 연이 있어서 어린 시절부터 알던 사이였지만 여러가지 일이 있어 격주했었지. 뭐 여학교에 들어가서 알핀 전하와 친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떤 의미로 안심은 했었다만 그 뒤 여학교를 그만두고 너와 토아가 있는 곳으로 편입한 것은 어찌 보면 하늘의 도움일지도 모르겠군. 그런가요? 궁금해지게 만드네. 뭐 파고들 생각은 없지만. 뭐 더 이상 내 입으로 말하는 건 그만두지. 설탕 과자처럼 달콤하고 속내를 알 수 없는 이야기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16살 여자애니까. 아, 손바닥 위에서 놀아나지 않는 정도로 어울려주도록 해. 과거에 손을 내밀어주지 못했던 내 부탁이다. 알겠습니다. 뮤제도 애쉬와 마찬가지로 저 나름대로 지켜보며 대하려고요. 그거면 됐어. 라쿠엘은 바로 저기야. 슬슬 갈까? 예, 가죠. 한편 그 무렵. 여긴 뭐 하나. 밥 시간일 텐데.
안젤리카 선배님 일은 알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오도록 전해주세요. 응, 물론이지. 돌아오면 꼭 말해둘게. 이런, 선배님도 그렇지만 슈바르츠도 변함이 없달까. 역병이 잠복했을 수도 있는 방구를 혼자서 가려고 하다니. 린다운걸. 뭐, 그 두 사람이 함께 했다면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려나? 다 듣고 있고. 저기, 방금 그건... 그래, 아마도. 또인가요?
<laughs> バレバレなんだっつうの。ま、いないならかえって好都合ってもんだがな。
あら、お一人で行ってしまうんですか？そろそろユーナさんたちも来る頃合いでしょうし。せっかくなので、旅は道連れの方が楽しめると思うんですけど。
てめえ。 <laughs> 最近だんだん隠そうとしなくなってきたな。いや、それすら計算のうちってか。
<laughs> これでも新生7組の一員ですから。釣れない担任教官への文句は分かち合うべきかと思いまして。さあ、それではみんなで作戦会議といきましょうか。
오후 6시. 사람이 많긴 하네. 이건 확실히 낮과 분위기가 다르네요. 환락도시 라크웰. 공화국이나 크로스벨 환락가구도 뒤지지 않잖아. 정말이지 뭘 하러 대륙 전역을 여행하러 갔었던 건지. 아무튼 역병의 정보였지. 현재 복수의 무리가 이 마을에서 목격된 것 같은데. 네, 니즈에그의 자주색 역병. 그 외에도 신경 쓰이는 목격 정보를 들었습니다. 또 생각할 수 있는 건 붉은 성저의 서풍의 여단. 그렇다면 번화가를 중심으로 한 바퀴 도는 게 좋을 것 같네. 좋지요. 린군도 술은 마실 수 있었지. 우선 고급 클럽이나 카지노라도. 그만 그만. 정말이지 3년 전이 떠오르네. 하하, 갈까요? 낮 동안 봐뒀던 장소를 한번 돌아볼까? 거기에 그 정보상 상세한 정보를 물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첫 수비를 단돈 천미라. 미안하지만 오늘 갈 가게는 이미 정했어. 가시죠, 사장님. 귀여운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좋아, let's go다. 아, 잠깐. 치, 싱거운 손님이네. 아, 정말이지. 우리 가게가 더 즐길 수 있는데 말이야. 이 사람 낮엔 못 봤는데. 잠깐 괜찮습니까? 아? 역병에 대한 정보가 없는지 넌지시 물어봤다. 그러고 보니 요전에 화력이 쏴지킨 것 같던데. 니제그랑 누구더라? 누구랑 교전 중이라는 소문이야. 여기까지 전투미 들렸었다고. 뭐 손님도 돌아간 심이었지만. 어머, 그건 큰일이네. 뭐 조만간 조용해지겠지. 놔둬라 놔둬. 그나저나 의외로 쉽게 이름이 나왔네. 네, 낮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역시 방꿀이네요. 기대할 수 있겠어요. 아, 거기 가는 오빠. 뭐 뭐야, 벌써 두 명이나 데리고 있잖아. 아니요, 딱히 데리고 있는 건. 실망할 것 없어. 넌 아름다워. 괜찮다면 나와 밤을 보내지 않겠어. 정말? 선배, 뭘 꼬시고 있니 넌? 정말이지. 일단 물어볼게. 역병에 대한 정보가 없는지 넌지시 물어봤다. 하려나? 역병이라면 우리 가게 자주 오는데. 우리 가게엔 VIP룸이 있어서 좀 그런 사람도 들어오기 쉽게 되어 있어. 저번 주엔 성격이 있을 듯한 아저씨 3명이 와서 오너가 그랬어. 저건 서풍의 사람이라고. 어머나? 게다가 3명. 그렇다면 역시 요 며칠은 못 봤지만 다른 가게 갔을지도. 그런가. 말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자네 좀 더 자신을 가져. 꽃은 피어있어서 아름다우니까. 네, 언니. 저 힘낼게요. 펜을 흘려서 어쩔 거야.
당신은 분명 애쉬군의... 네, 담임교관입니다. 저 선생님, 애쉬군은 잘하고 있나요? 아니요, 잘하고 있는 건 알고 있는데요. 하하, 걱정하고 계시는군요. 애쉬와 꽤 오랫동안 아는 사이인 듯 보입니다만. 아니요, 그 정도는. 제가 부임한 것은 내진이 시작하기 조금 전이니까요. 그저 애쉬군은 보다시피 항상 빈틈은 없는데 왠지 자신을 소중히 안지 않을 때가 있어서요. 길러주신 어머님도 돌아가신 지 꽤 된 듯하고요. 명문학교에 진학해서 안심은 했지만 눈을 뜨면 역시 걱정되어서. 그 녀석도 인복이 있네. 마음은 알겠습니다. 저도 조금 애를 먹고 있어서요. 하지만 학교에선 나름대로 즐기고 있는 듯하고 언젠가 자신의 길을 찾는다. 그렇게 믿으며 도와줄 생각입니다. 그런가요? 한시름 놓은 것 같아요. 고마워요, 선생님. 그러고 보니 선생님은 역병에 대해 조사하고 계셨죠? 네. 뭔가 아시는 거라도. 실은 오늘도 거리에서 역병 같은 사람들을 봤거든요. 사복을 입고 있었지만 역시 분위기가 다르니까요. 그렇네. 그 녀석들이 어디에 갔는지 알고 있어? 죄송해요. 거기까진. 하지만 거리의 출구 쪽으로 가고 있었으니까 돌아가는 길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라크엘에 머무르고 있는 건 아닌 듯하네. 만약 그랬다면 아침까지 미녀들과 놀고 있었을 테니까. 저기... 오, 부끄러운 스님도 제법. 선배의 의견은 놔두고. 고맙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그래요? 도움이 되었다면 기뻐요. 또 언젠가 애쉬군의 이야기라도 들려주세요. 네, 물론입니다. 그럼 아디오스, 귀여운 수녀님. 어머, 어서와요. 뭘 드릴까요? 안녕, 아름다운 분. 가능하면 당신의 사랑을 하나. 미안해, 줄리아씨. 얘가 항상 이런 식이라. 사라교관님, 아는 사이인가요? 섭섭하네요. 저한테 소개해 주시지. 소개 안 해. 전부터 다녔던 단골 가게야. 사라씨가 전에 도와주신 적도 있어서. 사라씨의 부탁이라면 뭐든 말해버린다는 말씀. 역시 여기 온 목적을 알고 있는 것 같네. 그럼 잠시 괜찮을까요?
사정을 설명하고 역병의 정보를 물었다. 그래, 역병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었구나. 애쉬는 관여를 안 했으면 하니까 낮엔 말하지 않았지만 요즘부터 이 근처에서 거물이 목격되고 있어. 붉은 성자의 간부, 전기와 섬격, 홍색 전기, 셜리 올랜도, 그리고 섬격의 가레스. 생타크에서 조우했습니다. 그녀들이 왔다는 것은 이런, 그냥 바캉스면 좋을 텐데. 붉은 성자가 드나드는 건 드문 일은 아니지만 눈에 띄는 건 오랜만이야. 사라 씨 일행도 일단 조심해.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 정보를 얻었군. 네, 역시 밤의 환락도시는 다르네요. 일단 다른 장소에서 정리해볼까? 길거리 그냥? 아무래도 역병들이 확실히 들어있는 듯하네요. 니제의 그 서풍, 붉은 성자 연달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만, 하지만 자주색 역병이란 건 전혀 꼬리를 잡을 수 없네. 라커에 들르지 않고 야영만 하고 있을지도 몰라. 교관님? 뭔가 짚이는 것이라도? 아니, 후보로는 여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결사의 강화역병, 정보국의 위장부대, 해산한 호위선단도 있는 듯하고. 호위선단, 은고래, 정부에 해체당한 것 같더군요. 바다의 역병이라고 불렸던 자들이었던 듯한데 이렇게 되니 결정적인 정보를 갖고 싶네요. 그들과 직접 연락을 하는 연줄을 가진 사람의 그런 인물이 있나? 그런가? 정보상이지. 라크엘에도 있었을 텐데. 네, 마침 낮에 만났어요. 그러면 니제그 말고도 정보 교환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저녁부터 너무 맛있나? 걷는 거 보면 멀쩡한데. 이런 벌 했을 땐 좀처럼 없어. 확 써버려야지. 참, 난 노예의 분량이 열려있다면 호화롭게 내고 싶었는데 말이야. 뭐 좋아. 지금은 카지노에서 여신의 오늘 시험에 볼 수가 없게 됐네.
당신은... 야, 낮에 만났었지. 아는 사이에 씨를 판 미라로 마신 술은 꽤 맛있었겠지? 아니 선생님, 잿빛 기사나 되시는 분이... 아니 거기 있는 건 자전이 누님이 로그나가에... 일 때문에 몇 번 만난 적 있지. 내 얼굴을 보고 금방 알아채다니 꽤 우수하잖아. 헤헤, 나한테는 밥줄이니까 말이야. 어느 쪽도 가까이 오고 싶은 좋은 여자고 친해지고 싶지만... 아, 전라의 예쁜 언니가 이걸 돌아본다고. 돌아보네. 이걸 당하네. 응? 알아? 전라 언니는 이런 촐랑촐랑. 두 사람 다 그런 뻔한 수법에 걸리지 말라고. 면목 없습니다. 정말 무서운 정신공격이었지. 와, 추격전이다. <laughs> 막 들어가는데? 뭐든 할 수 있군요. 어머. 도둑. 뭐야 당신. 신경 쓰지 말고 즐기라고. 미안해, 유격사협회 사람이야. 말한다고 되나 그게? 죄송합니다. 설마 꽃이... 아이고. 아. 메리첼. <laughs> 다 뒤집어 놓네. <laughs> 중간중간 틀리도 찾아주는 거야? <laughs> 어떻게든 따돌린 것 같군. 이대로 은신처로 돌아와서 한동안 숨어있으면. 아는 복장이다.
ミラーデバイスセットオン。
え？お、いい女。これは。
ミラーデバイス。
なるほど。あんたも来ていたわけだ。
ええ、つい先ほど非番で来たばかりですが。
クレア少佐。
ヒュー、しかも私服とは。
こんばんは、リンさん。サラさんにアンゼリカさんもご無沙汰しています。思わず足止めしてしまいましたが、さすがにやりすぎたでしょうか。